네, 지금부터 랜선 프로젝트 서울사이버대학교 경영인들의 소통의 장인 경영인의 밤을 서울사이버대학교 스튜디오에서 온라인 생방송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021년 제16회 경영인의 밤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5월에는요, 이 스승의 날 교수님께 고마움을 전하고자 한자리에 모여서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6월에는요, 영종도에서 1학년 학생회 임원들과 학과 임원들 간의 교류 행사가 있었습니다. 7월에는 17학번 선배들의 졸업을 축하하고자 제주도로 여행을 떠났는데요. 네, 경영학과 또 경쟁력 사업 프로젝트를 5개월에 걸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떠셨어요? 학업의 열정과 또 서로 간의 우정을 확인하실 수 있는 아주 뜻깊은 시간들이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21학년도 경영인의 밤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작년 한 해 코로나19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학과 회장을 맡아주신 윤철 회장님과 학과 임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경영인의 밤 행사를 맞이하여 새로운 미디어로 여러분들께 접하게 되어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경영인의 밤을 준비해 주신 경영학과 임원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문회장 원봉덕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울했던 지난 한 해의 모든 일들을 뒤로하고 이렇게 새 희망과 도전에 2021년 신축년 새해를 맞이하여 우리 서울사이버대학교 경영학과 연중 최고의 행사인 전 경영인의 축제의 장, 경영인의 밤 행사의 개막을 기쁘게 생각하며 축하드리는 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경영학과 재학생들과 동문 여러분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경영인들은 우리 대학에 다양하게 준비된 코딩 및 소프트웨어 개발, 빅데이터 분석, 블록체인, 인공지능 등의 과목을 수강하시면서 새로운 환경에 잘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뜻깊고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앞날에 큰 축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2020 경영인 어워드 먼저 감사 부문입니다. 수상자는 네 분이 계시는데요. 한 분 한 분 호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봉덕 경영학과 동문회장, 김희숙 동문, 조성아 동문, 이미영 동문 이상 4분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코로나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진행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수상자를 직접 모시지는 못했고요. 화면으로 보여드리면서 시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류인철 학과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2020 경영인 어워드 공로 부문입니다. 수상하실 분들은 총 6분이신데요. 제가 한 분 한 분 또 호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동철 명예회장, 류인철 학과회장, 이미선 재정부회장, 이동재 운영부회장, 최양호 1학년 대표, 정의석 운영위원 이상 6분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역시 수상자는 현장에 모시질 못했고요. 화면으로 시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학과장이신 전광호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동문 장학금 수여가 있겠습니다. 수상자는 총 4분이신데요. 호명해드리겠습니다. 박대성 3학년 대표, 이동재 운영부회장, 유선규 운영위원, 정의석 운영위원 4분이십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역시 방역수칙에 따라 모시지는 못했고요. 현장에서 직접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시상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원봉덕 동문회장 겸 장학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서울사이버대학교 경영학과의 학과장이신 전광호 교수님을 이 자리에 모시고 신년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시냐는 그런 인사말이 작년 올 만큼 가슴에 와닿는 그런 한 해가 작년이었었던 것 같고 올해였었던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도 모두 건강을 하시고 코로나19를 극복을 해서 일상으로 복귀하면서 또 새롭게 변화하는 그런 환경에 적극적으로 맞서 나가는 그런 1년을 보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그 행사를 준비를 하는데 많은 그런 애를 써주신 유인철 회장을 비롯해가지고 학과 임원들, 그 다음에 오늘 여기에 참석해주신 구글 미트나 유튜브로 지금 참석해주신 동문 여러분, 그 다음에 재학생 여러분, 그 신편입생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인사 말씀을 끝으로 여러분들한테 신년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21년도 제19대 경영학과 학생회를 이끌 학과 회장 선출을 하겠습니다.
선출 방법은 경영인 모두의 추첨을 통하여 검증을 하고 학과 학생회 임원회의를 투표로 결정하게 되는데요. 올해는 단독 후보 추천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제19대 학과회장으로 류인철 18대 회장이 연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분을 좀 만나보도록 할까요? 처음 만나보실 분은요, 백령도에서 군생활을 하고 계시는 오소미 하사이십니다. 경영학과 2학년에 재학 중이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 좀 해주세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네, 저는 백령도 유교도 근무하고 있는 오소미 중사입니다. 저 중사로 진급해서 그 중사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충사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번 주에 눈이 많이 와서 눈을 많이 치웠습니다.
<laughs> 눈 치우시느라 고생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많은 재학생분들, 졸업생분들, 학과 관련된 분들께 신년 인사 좀 해주시겠습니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사이버대학교 2학년 오소미입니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코로나로 요즘 많이 힘든데 다들 힘내셔서 올 한해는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중사님은 멀리 계셔서 훨씬 더 많이 힘들게 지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이상입니다.
괜찮으세요?
안 괜찮습니다.
<laughs> 건강 꼭 유의하시고요. 네, 건강한 모습으로 저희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너무너무 반갑지요, 여러분들. 이렇게 멀리서 랜선으로 저희가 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만은, 그래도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으니까 참, 기분이 너무너무 좋네요. 자, 이제 두 번째 한번 이분을 좀 만나볼까 하는데요. 이분은, 어머나, 캠퍼스 커플이시네요. 캠퍼스 커플에서 부부가 되셨다고 합니다. 박규나 4학년 대표와 박대성 3학년 대표를 만나보겠습니다. 올해 큰 행복이 찾아왔다고 하는데 어떻게 화면에는 혼자 나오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신랑은 일하고 있고, 저도 지금 일하다가 중간에 나온 거라서, 네, 혼자 나오게 됐네요. <laughs>
많은 분들이 두 분이 커플이 되고 나신 후에도 관심이 참 많으신데 인사 좀 해주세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저희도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들긴 한데, 제가 이제 좀 출산을 앞둬가지고 이제 그냥 개인적으로 좀 일을 하고 있고, 네, 그냥 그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laughs>
출산이 언제십니까?
3월 달에 지금 예정으로 잡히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서울사이버대학교 21년도 신편입생은 코로나로 모집하지 않았다. 정답은 O일까요? X일까요? 하나, 둘, 셋. 오! 어떠세요? 정답이 뭘까요? 와, O라고 하신 분들도 있고요. X도 있고요. 자, 정답은 X입니다. <laughs> 이번 주 월요일이었습니다. 1월 18일 합격자 발표로 지금도요. 신편입생 분들이 이 행사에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혹시
2021년 제16회 경영인의 밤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비대면이지만 랜선으로 이렇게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서 함께 우리가 얼굴을 보면서 행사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하면서 기회가 된다면 얼굴을 꼭 대면하는 경영인의 밤에 다시 한번 초대를 받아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행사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김미선이었습니다.